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9절부터 22절까지, 요한복음 21장 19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나를 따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오래전 목사님들 기도 모임이 있었는데요. 경기도 하남시의 작은 상가 개척교회 목사님이 그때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모임 바로 전 주일 예배 때 최근 들어 가장 적은 숫자인 9명이 예배 드렸다는 거죠. 목사님 포함해서 10명도 안 되는 그런 주일 낮 예배였던 겁니다. 안타깝지만 다들 나름대로 사정들이 있겠지. 교인들 사정들이 다 있겠지. 그러면서 계속 예배를 드리는데 한 분이 쑥 들어오는 것이 보여가지고 너무나 반갑더라는 거예요. 야, 이제 두 자릿수구나. 근데 알고 보니까 예배 드리러 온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점심때가 가까워서 밥 얻으러 먹으러 들어왔던 그런 동네 바보였던 겁니다. 좀 모자랐던 분이죠. 하지만 마음속에 실망보다는 아, 이렇게 한 영혼이 너무나 소중하구나. 그것을 깨닫는 시간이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더 짠한 것은 옆에서 듣던 목사님 한 분이, 그분도 이제 작은 교회인데요. 한술 더 떠서 아이고, 사람 너무 없을 때는 파리 한 마리가 들어와도 반갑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웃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짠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서로 나누는데 아까 그 처음에 그 하남의 그 작은 교회 목사님이 기도 제목을 뭘 내놨을까요? 예상했던 거는 교회 부흥, 성전 이전 그럴 줄 알았는데 자기 교회 권사님, 이름이 특이해서 기억이 납니다. 오두레 권사님. 오두레 권사님께서 중환자실 중에서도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막을 쳐놓은 무균실, 거기서 투병 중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환자실하고 다 같은 중환자실이 아닙니다. 중환자실 내부에서도 더 위중한 분, 그래서 절대 감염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무균실에 가둬둔 분이 계셔요. 그런 권사님이 계시는데 이제는 그냥 일반 중환자실로 옮겨주시고 더 나아가서 일반 병실로 옮길 수 있도록, 그렇게 회복이 될 수 있도록 기도 제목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그 권사님, 그 오드레 권사님의 소원인 자녀 구원을 이루어달라고, 이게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감사한 것은 교회 잘 안 나오던 자녀들이 어머니 아프시니까 최근에 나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 영혼이 귀한 것입니다. 건강하건 또 심각한 질병 속에 있건 또 동네 바보가 됐건 또 심지어 어떤 각종 중독자라 할지라도 그 누구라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귀한 보혈을 흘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향해 저주를 퍼붓고 채찍질하고 못을 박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 모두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떠나서 그 누구라도 이 복된 주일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헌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토록 우리는 측량 못할 은혜를 받은 귀한 존재인 것이죠. 그런데 이 귀한 진리를 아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마음 깊이 새겨서 내가 따라야 할 모범이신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적극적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여기에는 어떤 인간의 계산이나 추측 또는 누군 이렇고 누군 저렇고 비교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어느 날은 갑자기 후배 목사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자기는 지금 저 아랫지방에서 부목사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2주 후면 처음으로 담임 목사가 돼서 서울에 있는 큰 교회로 부임을 하게 되는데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 교회 성도님들의 성향이 어떤가, 또 원로 목사님은 어떤 분인가, 그리고 장로님들은 또 성격들이 어떠신가, 방향이 어떤가 등등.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목사님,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목사님 자신입니다. 교회가 뭐 서울이건 지방이건 심지어 해외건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하나님은 목사님을 주님의 몸인 교회로 부르셨으니 남들이 뭐라 하건 상관하지 마시고 맡기신 영혼들에 대해서 한 영혼 한 영혼 최선을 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하남시 그 교회 이야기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정보, 다른 내용 등등 어떠한 준비보다도 주님을 본받고자 하는 목사님의 마음만 준비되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더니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조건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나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을 원하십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주님은 나를 원하신다. 비교하지 말자. 사실 오늘 본문도 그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다시 만나서 식사도 하시고 말씀도 나누셨는데 그 내용 중에 장차 베드로가 열심히 복음 전하다가 순교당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문득 궁금한 게 떠올라서 질문합니다. 21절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여기서 이 사람은 바로 20절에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로 표현한 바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예수님의 제자 요한인 것입니다. 즉 베드로 생각에 수제자인 나 베드로 못지않게 예수님께 많은 사랑받은 요한, 예수님을 잘 따르는 요한, 그는 과연 어떻게 될 건가? 그도 순교를 당할 건가? 아니면 오래오래 장수하면서 선교를 할 것인가? 약간의 질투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혹시 요한도 순교를 당할라나 염려가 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런저런 비교의식이나 호기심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던 거죠. 그때 예수님의 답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21장 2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즉 예수님은 베드로야, 네가 궁금해하는 제자 요한도 베드로 너처럼 잡혀서 순교 당할 수도 있고 또는 장수하며 선교지에 오래오래 머물 수도 있다만 그렇게 요한이 일찍 가건 또는 늦게 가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찌되었건 상관 말고 베드로야, 너는 나를 따라라. 그러면 된다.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오직 주만 따르자. 오직 주만 따르자. 남이사 어찌되건 무슨 말이 들려오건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주만 따르라는 겁니다. 사람 보고 따르면 실망을 합니다. 우린 자꾸 다른 사람 바라보며 신앙생활 하거나 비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부러워하고 질투도 하고 때로는 자만에 빠지기도 하고요. 때로는 다른 사람의 모습을 핑계대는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 저 집사님, 저 성도님도 그러는데요. 아, 저 장로님, 심지어 저 목사님도 그러는데 뭐 저라고 별 수 있나요? 등등. 믿음 생활하는데 핑계들이 참 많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이렇다 저렇다, 친구가 어떻다, 교회 분위기가 어떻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말들을 과연 마지막 날 예수님 앞에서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세상 분위기를 한번 보세요. 얼마 전에 그 이강인, 손흥민 그런 관계에 있어서 사건도 있었고요. 또 더보다 더 오래 전에 유승준이라는 가수가 이 한국 국적 관련해서 또 병역 문제 관련해서 떠들썩했을 때 다들 나름대로의 핑계는 있습니다. 다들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다 그럴듯한 핑계가 있지만 그것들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조차 잘 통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저런 핑계들이 행여나 사람들한테는 통한다 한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르라 하신 예수님 앞에서는 그런 핑계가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책임은 내게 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부추기지만 책임지지 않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부추긴다고요? 예를 들면, 야, 아무개야, 뭐 오늘만 날이야? 아, 오늘 예배 제껴. 아, 남들 다 그래. 다음 기회에 하자. 뭐 등등. 뭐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결을 대면서 부추겨서 나를 하여금 주님이 원하지 않는 길로 가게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정작 날 부추기는 사람들, 날 꼬시는 그들은 내 인생 책임 안 져줍니다. 결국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주님과 멀어지는 길로 가게 되면 그 책임은 내 책임입니다. 내가 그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물론 다른 사람들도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치르게 하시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내 책임, 내 책임의 분량이 제일 크다는 것입니다. 반면 우리 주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고 책임지시는 주님이십니다. 심지어 죄도 없으면서 날 위해 생명 던지시기까지 책임지셨습니다. 그러한 주님을 따를 것인가, 또는 그럴듯한 말로 주님과 교회를 멀리하도록 꼬셔놓고 전혀 책임조차 지지 않는 남의 말을 따를 것인가. 현명한 판단과 결단을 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 어떻습니까? 당시라고 주변에 수군대는 사람, 다른 길을 부추기는 사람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쇠도 녹이는 어마어마한 그런 불에 던져져 죽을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건져주실 것을 믿었고, 행여 자신들의 기대대로 되지 않더라도, 그래서 다니엘 3장 18절 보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즉 하나님의 더 깊은 뜻으로 인해 자기들이 불타 죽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믿음 지키다 순교할 것을 다짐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살더라도 내 믿음대로 살고 죽더라도 내 믿음대로 죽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믿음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속하시고 이루시고 책임까지 져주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는 상관 말고 예수님을 따르자. 상관 말고 예수님을 따르자. 요한복음 21장 22절 그 말미에 보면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 즉 예수님을 따르라. 괜시리 베드로는 요한과 비교하면서 눈치나 봤었는데요. 우리도 괜한 비교의식으로 스스로를 불행하다 생각하거나 또는 나는 저 사람보다는 높지 하는 그런 우월의식에 빠지지 않았는가 돌이켜봐야 됩니다. 말씀 준비 중에 제가 손흥민의 과연 연봉이 얼마인가 살펴보니까 약 4억 2천이더라고요. 보니까 연봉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매주 그가 받는 그 수입이 대략 4억 2천 정도입니다. 연봉으로 따지니까 한 220억쯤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11조만 해도 어마어마하네.
그런데 같은 리그에서 뛰는 홀란이라고 하는 선수는 일주일에 받는 게 15억, 1년으로 따지면 연봉은 약 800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것은 이 손흥민도 요플레 먹을 때 그 뚜껑에 묻은 요플레를 핥아 먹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참 재밌게 들렸습니다만, 반면에 아주 또 힘겹게 사는 나라의 아이들 보니까 불과 4살, 5살 때부터 종일 망치로 돌을 깨서 이렇게 한 달 일하면 3만 원에서 많이 받아야 5만 원밖에 못 벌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돌 깨다 보면 손도 다치고 돌이 튀어서 눈도 다치고 때로는 망치가 없어서 돌로 망치를 삼아가지고 그렇게 돌을 평생 그렇게 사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매사에 비교를 하다 보면 어줍지 않은 우월감을 가질 수도 있고, 반대로 나는 저 사람보다 못해 하면서 우울감에 또 빠지면서 삶의 동기를 놓치기도 하더라고요. 자, 우리는 그런 것에 휩싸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말씀대로 상관 말아야 됩니다. 초월해야 됩니다. 이 세상의 조건은 우리 안에 천국 확신에 비하면 마치 태양 아래 성냥불, 기껏해야 촛불과 비교하는 격입니다. 우리 안에는 진리 자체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태양보다 억만 배 이상 밝은 진리의 빛을 우리는 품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마귀 사탄도, 그 강력한 사탄도 그 진리의 빛으로 인해 도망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촛불과 태양이 비교가 됩니까? 비교 자체가 안 되죠. 아무리 잘났어도 그 안에 진리이신 예수님 없는 불신 영혼들은 태양 앞에 촛불, 아니 촛불은커녕 기껏 꺼져가는 성냥개비에도 못 미치는 것입니다. 최근 알게 된 예화가 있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크리스찬 일타 강사로 유명한 한 강사의 말인데요. 프랑스가 보관 중인 우리나라 보물 직지심경의 가치가 1조 원을 넘는다 그래요. 사실 뭐 손흥민, 홀란 아무것도 아니죠. 그 1조 원에 비하면. 그러니까 왜 그런가 했더니 그 이유는 세계에서 단 하나뿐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한 분 한 분 몇 명입니까? 여러분도 단 하나예요. 단 한 분이에요. 그러므로 생명도 없는 직지심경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높은 가치를 여러분이 갖고 계신 거예요. 무엇보다 만왕의 왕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죽어주셨고 부활 영생을 예비해 주신 너무나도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굳이 뭐 세상 다른 조건들과 비교 자체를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도 뭐 다른 교회하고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성도님들 역시 다른 교회 성도들하고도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도 비교할 필요가 없고요. 이 모든 일 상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면 되는 겁니다. 남자면 남자로서, 여자면 여자로서, 노인이면 노인으로, 어리면 어린 대로, 잘 살면 잘 사는 대로, 못 살면 못 사는 대로 우리 주님은 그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담대하게 우리도 무슨 상관이냐, 나는 주님을 따르리라. 주님 따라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복음 전파하는 그 길을 당당히 주님과 함께, 성도와 함께 걸어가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